안녕하세요. 칠칠칠 팀 표지판 인식 주행에 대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떤 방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perception과 컨트롤을 진행을 했는지, 그리고 이 방식들을 바탕으로 티에스티엘 인식과 제어 성능 향상을 위해 어떤 방법을 더했는지, 그리고 위의 내용들을 다 적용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도출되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인식과 주행 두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인식 파트에서는 객체 인식을 위해서 딥러닝 모델인 YOLO 브이쓰리 Tiny를 이용을 해가지고 주어진 학습 데이터를 labeling하고 모델을 학습시켜가지고 표지판을 인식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에 주행 파트에서는 학습된 데이터를 가지고 인식된 주체에 따라 어떻게 주행을 해야 되는지, 인식된 주체를 어떤 방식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올바르게 주행을 하는지의 목표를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차선은 HoughLine 기반으로 인식을 진행을 했고, 추가적으로 교차로 인식 처리와 신호등 인식 처리 로직을 따로 작성을 했습니다. 차선 인식은 bird's eye view로 warping한 이미지를 HoughLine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직선을 검출하도록 해가지고 차선 인식 프로젝트를 했던 것처럼 센터와 에러 값을 보정하는 방식으로 각도를 주어서 주행을 하도록 했고요. 추가적으로 교차로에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꺾지 않도록 알오아이를 볼 때 오른쪽 왼쪽 차선이 동시에 검출되지 않았을 때 앵글 값을 영으로 주어서 직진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호등을 인식할 때 HSB 세 공간으로 나누어가지고 V 값을 기준으로 binary 이미지를 만든 뒤에 bounding box를 삼 등분해가지고 nonzero가 가장 많은 부분을 해당 신호로 처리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어로는 저번에 진행했던 PID 제어와 추가적으로 이동평균 필터를 사용을 해가지고 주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적용한 전체적인 코드의 모습이고요. 유에스비 캠으로부터 받은 이미지를 가지고 표지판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차선 인식을 같이 주행을 하도록 했습니다. 처음에 object를 detect해서 callback 함수로 이제 인식한 bounding box를 보내주게 되는데요. 만약에 bounding box를 뽑아냈을 때 detection to drive라는 함수를 통해 가지고 인식 정보에 맞는 드라이브를 수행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지 신호를 판별했을 때나 그냥 bounding box가 없었을 경우에는 lane detection 코드로 들어가가지고 그냥 차선을 따라서 인식하는 주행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사용했던 티에스티엘 인식 제어 성능 향상을 위해서 사용했던 방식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인식이 잘 되는지의 기준은 precision과 recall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학습 결과를 해석하고 계산하고자 하였고, 그중 일반적으로 precision이 영 점 육 이상이 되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를 기준으로 진행했습니다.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해 데이터 구성은 기본적으로 칠백육십육 장 주었고, 나중에 표지판이 인식이 안 돼가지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삼백사십오 장의 데이터를 찍어가지고 학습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각 클래스당 데이터 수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augmentation을 또 따로 적용을 시켰는데, 기본적으로 제공된 코드인 이제 sharpening, opine, brightness 조절, 뭐 hue 조절, crop 등이 있는데 여기에서 brightness는 저희가 실제 자이카 주행을 할 때 밝기 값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범위를 줄였고, 그 다음에 hue 값은 신호등 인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아서 빼가지고 이렇게 네 개만 augmentation을 진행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맨 처음에 칠백육십육 장으로 학습을 시켰을 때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기울어진 표지판들을 많이 인식을 하다 보니까 정중앙에 놓여져 있는 표지판을 인식 못하는 문제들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왼쪽 신호가 학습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정지나 오른쪽 신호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실제로도 정지나 오른쪽 신호는 잘 인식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labeling 데이터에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은 이미지인 정지 신호와 오른쪽 신호를 추가적으로 삼백오십 장 정도를 fine tuning을 진행을 해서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제어 파트로는 추가적으로 구현한 로직은 이동평균 필터인데요. 그 곡선 주행을 할 때 차선을 벗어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이동평균을 이용해서 이전 값을 활용을 해서 각도를 확확 틀지 않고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도록 이동평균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로직들을 전체적으로 반영한 결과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 정도까지는 그게 첫 번째 칠백육십육 장까지의 데이터를 넣어가지고 학습을 진행했던 값이고, 이 라이트 사인의 이 precision인데 너무 낮아가지고 라이트 사인과 뭐 스탑 사인에 대한 데이터들을 더 넣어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학습이 진행이 안 되는 줄 알고 트레이닝 데이터를 eval 데이터로 넣어줘가지고 학습이 진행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바로 넣었더니 학습이 진행됐다는 것을 확인했고, 이렇게 해가지고 TensorBoard 상에서는 학습이 확실히 진행되는지 알 수 없었어가지고 바로 자이카에다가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이카에 적용을 해봤을 때 기울어진 사인뿐만이 아니라 기울어지지 않은 정방향에서 보는 사인들도 제대로 인식하였고, 또 스탑 사인이나 라이트 사인들 같은 전에는 잘 인식하지 못했던 사인들도 잘 인식을 하는 것을 보아가지고 성능이 향상되었음을 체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detection한 bounding box들에 대해서 영상 처리하는 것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허프라인 기반 차선 인식은 신경을 많이 못 써서인지 차선을 제대로 인식 못하고 벗어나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특히 교차로에서나 곡선 주행을 마치고 길이 합쳐지는 구간에서 길을 이탈하는 경우가 많았어가지고 이 부분은 로직을 짜는데 부족했던 것 같고요. 저희가 신경을 썼던 로직 중에는 신호등 인식 처리 로직이 있는데, 신호등 클래스를 인지한 후에 원래는 처음에는 처음 색상 값으로 어떤 불이 켜졌는지를 알아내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에이치엘에스비 색공간으로 변환을 해가지고 H 값을 기준으로 신호를 검출하고자 했는데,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이제 실제로 켜진 불은 초록색인데 노란색도 실제로 켜졌다고 인식을 하는 오류들이 있었어가지고 좀 in-range 값을 조절을 해가지고 잘 될 수 있나 하고 계속 했는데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저희는 에이치엘에스피 값 중에 V 값을 이용을 해가지고 신호등 색상 인식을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bounding box 상에서 신호등을 인식을 했으면 저희가 Y축을 기반으로 히스토그램을 만들어서 이 위에 삼분의 일의 히스토그램 값이 크면 빨간불을 인식하도록, 그리고 가운데 삼분의 일이 크면 노란불, 그리고 아래 삼분의 일이 크면 초록불이 인식되도록 해가지고 좀 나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방식도 조금 오류가 발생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그림과 같이 이제 bounding box가 신호등 전체적으로 쳐지지 않고 벗어나게 쳐지는 경우에서는 이렇게 사실 노란불이 켜진 건데 초록불이 켜진 걸로 인식을 해가지고 멈추지 않고 계속하는 그런 오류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인식 파트에서는 좀 충분한 데이터를 labeling해서 학습하고 인식을 못하는 표지판들에 대해서는 학습 데이터를 추가시켜가지고 인식은 충분히 돼가지고 표지판을 detect하는 작업은 괜찮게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차선 인식이나 그에 따른 교차로 인식, 그리고 차선이 합쳐질 때 인식은 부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신호등을 인식할 때 완벽한 bounding box가 존재되어야지 신호를 정확히 알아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었고, 또 이 bounding box localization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를 대비를 해서 신호등 인식 방법을 신호별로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을 나눠가지고 클래스를 나눠서 학습을 한다든지 그런 추가적인 학습 방법을 적용시켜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특히 주행을 할 때 있어서 신호등의 옆면, 뒷면을 보고 신호등이라고 인식하는 문제가 발생을 했었어가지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ignore 클래스를 추가시켜가지고 신호등 뒷면과 옆면을 ignore 클래스로 학습시켜가지고 인식을 안 하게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어 파트에서는 차선 인식 주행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저희 팀에서 주로 감점이 된 부분이었는데요. 학습 과정이나 bounding box를 이용한 로직을 작성하느라 시간이 좀 전체적으로 부족했고요. 그 다음에 교차로나 길이 합쳐질 때 길이 잘못 들어가는 경우가 잦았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알오아이의 여러 부분을 보고 튜닝을 진행해서 해당 길이 꺾여야 되는 길인지 교차로인지 정확히 판단해내는 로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